박서진의 깜짝 방문으로 트랄랄라 브라더스 현장 폭발. 탑세븐은 노래를 멈추고 박서진을 끌어안았다. 이 순간을 기다렸다. 오늘 밤 방송에 박서진이 출연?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서진은 연예계 동료들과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같은 소속사 후배들이 필요할 때마다 그는 도와줍니다. 박서진의 매니저에 따르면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동료들을 응원하기 위해 어제 퇴근 후 트랄랄라 브라더스 촬영장을 찾았습니다. 박서진이 등장하자 현장에 있던 모두가 놀랐습니다. 탑세븐은 박서진이 이렇게 갑자기 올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이 심플한 차림으로 걸어 들어가자 여직원들은 환호했습니다. 일부 제작진은 박서진에게 달려가 사인을 부탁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전 촬영장의 분위기는 극도로 긴장됐다고 할 수 있는데 박서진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것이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스튜디오 분위기가 한결 편안해지고 즐거워졌습니다. 탑세븐의 멤버들은 박서진을 다시 만나 반가워했습니다. 박서진은 이날 방송에서 미스터트롯 상위 일곱 명의 멤버들을 응원하러 왔을 뿐 아니라 제작진 전체를 위해 음식과 음료도 많이 사주며 성공적인 녹화를 기원했습니다. 박서진이 촬영장에 들어와 인사를 하자 리허설을 하던 안성훈과 박지현이 마이크를 내려놓고 달려와 박서진을 안았습니다. 앞서 트랄랄라 브라더스 제작진은 박서진에게 쇼의 고정 멤버가 되는 제안을 보냈지만 다른 개인 일정으로 인해 거절했습니다. 박서진도 트랄랄라 브라더스에서 사랑하는 동료들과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작은 장면을 등장할 예정입니다. 박서진은 촬영장을 방문한 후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숙소로 돌아와 휴식을 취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 이 쇼에서 박서진의 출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아직 게스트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팬들은 뜻밖의 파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뜻밖의 파트는 오늘 방송된 트랄랄라 브라더스에는 박서진이 게스트로 출연할 것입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